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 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고초살 운에 사례금이나 위로금을 받을 수 있고 형제 자매의 도움을 받고 종교가 아니면 문화재 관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내가 교양이 있고 헌신적이며 큰 도움을 주며 재물을 모을 수 있고 친구나 형제의 도움으로 창업을 하거나 사업을 확장하거나 취직이나 승진하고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승진하거나 시험에 합격하고 명예와 권위가 향상되고 공직에서 인덕으로 인정받고 출세하고 절제하고 타인의 존경을 받고 빠른 출세를 하는 운입니다. 인성이 있으면서 관성과 비견을 보면 공부를 하여 이름을 날리고 발전하는 운입니다. 금전운과 아내운이 좋으며 처의 내조가 있고 형제 친우와 공동 투자를 하는 운입니다. 진술충은 강인하고 과단성이 있고 대인관계도 원만하고 신의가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고추살 운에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치는 운입니다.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하거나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무모한 계획이나 허영으로 실패하거나 여자의 유혹에 빠져 파산할 수 있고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거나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 불성이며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오해나 구설을 겪거나 마약이나 반사회적인 일에 손을 대면 폐가 망신할 수 있고 가난해지거나 생명이 위독할 수 있습니다. 자존심이 강하고 불평불만이 많은 운입니다. 딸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처와 무정할 수 있고 부부 인연이 바뀔 수 있습니다. 아내의 정부와 삼각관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내가 부정을 행하거나 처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는 게 좋습니다. 형제간 재산 분쟁을 하거나 불화하고 동업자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형제나 친우의 중상모략으로 명예가 실추되거나 공직에서 퇴직하거나 상속 분쟁에서 딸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재산과 노력에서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내의 외도나 춤바람으로 손실을 보거나 공동투자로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부친과 별거하거나 부친이 사업 실패로 곤궁해지는 운입니다. 조급하고 자존심이 강하고 지기 싫어하고 거칠고 시비를 잘 걸어 대인관계가 나쁘고 조실부모하면 고향을 떠나고 형제간 재산 분쟁을 겪는 운입니다.
진술충은 자신의 문제에 속수무책이며 무리한 처신으로 곤경에 빠지거나 이성 문제나 직장과 주거의 이동 문제로 명예 손상을 당하거나 가사가 몰락할 수 있습니다. 저택이나 토지 문제로 소송을 하거나 시비를 겪고 위, 심장, 신장, 피부 질환을 겪을 수 있고 방광이 허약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고추살운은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용기 있고 배짱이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